어, 내신 공부만 계속 해왔는데 이제 수능 공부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수능 공부를 하는 방법은 뭐냐?
네.
이렇게 물어보신 분이 있었어요. 이제 이게 굉장히 광범위한 질문이긴 한데, 그러면 이제 그게 되려면 내신 공부와 수능 공부가 어떻게 다른지에 대한 거가 돼야 될 것 같아서 그 질문에 대한 답으로 이거를 골랐거든요.
네. 음, 음. 네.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내신 공부와 수능 공부가 다르다고는 생각하세요?
음, 다르지는 않은데, 어, 수능에서 고득점을 맞으려면 내신 공부와 약간 다르게 해야 되는 부분이 없잖아 있긴 하죠.
음. 예. 음.
근데 어, 내신을 아주 정성껏 잘 챙기면 수능 학습의 기본적인 베이스는 다 돼요.
음. 음.
정말로. 제가 요즘에 애들을 쭉 상담하다 보면은 예전에 비해서 아이들이 수능을 조금 잘하는 친구들, 최상위권들의 아이들이 훨씬 더 탄탄해진 것 같아요. 그런데 걔네들이 되게 묘하게 아마 삼 학년 어머님들도 아이들하고 얘기해보면 좀 느끼실 텐데 요즘에는 내신이 좋은 친구들이 수능을 잘하는 경우들도 되게 많아요.
음.
예전에 비해서.
음.
그게 왜 그러냐면 이 학년 때 굉장히 많은 과목들이 수능 과목하고 이렇게 완벽하게 겹치는 경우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이 학년 때 그렇게 꼼꼼히 챙겼던 친구들이 삼 학년 때 아무래도 내신 부담이 좀 줄어들고 수능 공부로 들어가면서 거기에다 이제 더 깊이와 그 다음에 디테일을 섞는 거죠. 그러니까 내신하고 수능을 보면은 깊이와 디테일이 좀 틀리고 가장 틀린 거는 사고력인 것 같아요. 암기나 그 다음에 그냥 특별히 생각 없이 기능적인 연습을 통해서 커버가 되는 내신 문제가 꽤 있었다고 한다면 수능 공부는 철저하게 왜 그런지와 그 다음에 어떤 추론적 능력
네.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내신 공부도 공부고 수능 공부도 공부기 때문에 공부가 다르진 않아요.
네.
그러니까 시험을 보는 게 다르다. 예. 그러니까 제가 입금하면서 얘기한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얘기했겠죠. 뭐 별의별 얘기 다 했으니까.
음.
예. 그 내신은 정답 체계고 수능은 답 체계라고. 어, 그러니까 그 문제를 푸는 방식의 차이인 거죠. 그, 그 수능이 답 체계이기 때문에 원장님께서 좀 전에 말씀하신 사고력이라든지 논리력이라든지 추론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필요한 겁니다. 근데 내신이라는 시험 자체는 사실상 정답이 있는 거고, 그 정답은 당연히 선생님이 말씀하신 게 정답이니까 정답이 있는 체계이기 때문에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암기나 이런 걸 통해서도 일정 정도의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수능적인 사고를 한다는 거는 왜 그럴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그것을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게 수능적인 사고를 하는 건데, 그 내신은 수업 시간에 이, 이, 이렇다라고 알려준 거를 그 학교 애들만 시험을 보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정답 체계에 가깝거든요. 이 두 개가 말장난처럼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어, 정답 체계에서 문제를 잘 푸는 애들은 답을 찾는 애들이고, 답 체계에서 문제를 잘 푸는 애들은 오답을 지우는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수능에서 제일 중요한 건 오답을 지우는 건데, 그 오답을 지우려면 정답, 그 답에 대한 확신보다는 오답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되고, 그 오답에 대한 확신을 갖기 위해서 좀 전에 말씀하신 사고력과 추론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건 이래서 아닌 거야. 그러니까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도 이게 왜 아닌 건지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내신은 짧은 시간에 공부해서 바로 시험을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게 왜 답인지 보다는 이게 답이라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차이가 존재하는 거라서 그 부분을 좀 잘 염두에 둬 생각을 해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애들한테 수능 공부 어떻게 하라고 할 때 설명하는 걸 제가 좀 한번 드려볼게요. 내신은 시험 범위가 여기였잖아요. 그럼 여기만 묻잖아요. 소장님이 삼다수 물병 갖고 학종 설명하는 거랑 비슷한데 수능은 이번 시험에는 여기를 물어봤어요. 그러면은 공부를 그냥 가볍게 딱 그 문제만 하고 끝내는 친구들은 여기만 그냥 보고, 그 다음에 여기를 보는 친구들도 아, 대충 위에가 까만 거 있었고 밑에가 빨간 거 이렇게 슬쩍 보고 갈 거예요. 근데 여기를 되게 꼼꼼하게 하는 친구들은 여기에 뭐가 있고 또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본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보다 공부를 더 하는 친구들은, 수능 공부를 하는 친구들은 그래서 뒤를 돌아보니까 뭐가 있는데 그랬더니 아, 이렇게 디테일하게 상품 정보라 이런 것들이 써 있구나. 그리고 아, 머리에는 뭐가 있는데 이렇게 돌려서 여기도 보고, 그 다음에 꼬리에는 뭐가 있는데 여기도 보고, 이렇게 공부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기출을 볼 때 혼자 보지 말라는 게, 선생님은 이번 기출에서 이걸 물었으면 얘와 관련된 다른 것들을 아울러서 설명을 해주시기 때문에 내가 그만큼의 내공이 있지 않으면 얘만 보고 넘어갈 가능성이 큰다는 거죠. 그러면 수능은 이번에는 여기를 물어봤었는데 다음 시험에는 되게 어렵게 물어보려면 여기를 물어볼 수도 있어요. 그럼 이걸 돌려서 다 공부했던 애는 아, 여기 되게 예민한 구석이 나왔었는데 얘의 시작은 뭐였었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떤 정보가 있을 것 같네 라고 해서 지가 아는 정보를 기본으로 추론을 해야 하는 거죠. 근데 그걸 안 했던 애는 이렇게 딱 보면 어? 신유형이네? 이러고 손도 못 댄다는 거예요. 저는 이게 수능이랑 내신 공부의 가장 큰 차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신은 이런 게까지 할 필요가 없죠. 범위 내 안에서 딱 있는 것들. 근데 수능이라는 거는 야, 우리가 딱 언급은 하지 않았지만 네가 생각을 해보면 A라는 위치와, 위치와 B라는 위치가 만나면 이렇게 C가 되는 거는 니네가 해야 되지 않아? 결국에 마지막에 수능에서 한두 문제를 더 맞추는 거는 이런 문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자발성이나 뭔가를 갖다 찾아내는 노력하지 않고 그냥 아까 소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강의를 끝낸다라든지 몇 문제를 풀었더라든지 이렇게 하면은 나는 스스로의 어떤 만족감은 되게 크고 많이 했다고 하는데 수능에 가서는 전혀 예상의 문제를, 그러니까 예상 이외의 점수를 받아올 가능성도 큰 거죠.
그러니까 지금 계속 똑같은 얘기, 사실은 똑같은 얘기일 수 있는데 똑같은 얘기가 계속 반복되는 것처럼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이런 말씀을 드리는 가장 궁극적인 이유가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음, 그러니까 이 어떤 측면에서 보면, 어, 그러니까 기출문제를 혼자서 출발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저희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저희 인강을 팔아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어떤 사고, 그러니까 어떤 문제를 풀었어요. 근데 그 문제를 제가 맞췄어요. 그 맞췄는데 제가 맞춘 이유와 원래 그 문제를 맞추, 맞춰야 되는 과정은 다를 수 있거든요. 근데 대체로는 선생님들이 그 문제에 적응하는 과정이 아이들이 적응하는 것보다는 좀 더 보편적이고 다른 데도 적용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그 방법을 혼자서 알아내려 그러면 시간이 되게 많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한 백 문제를 풀어야 그게 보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선생님들이랑 수업을 하게 되면 이거를 한 뭐 열 문제만 풀고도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그걸 알아서 다음번에 적용하는 거지 않습니까? 입시적으로 얘기를 하면 제가 어떤, 어떤 입시를, 그러니까 어떤 대학의 입시안이 딱 바뀐 걸 보고, 아, 이거는 이런 이유 때문에 바뀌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저는 그게 십몇 년 동안 입시를 했기 때문에 그걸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안 보이시니까 저 같은 사람의 얘기를 듣고 다음번부터는 그런 거를 적용을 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이들이 처음에 출발할 때 혼자 할 수 있다고 하겠죠. 아, 혼자 할 수 있다고 할 거고 수업 듣는 게 귀찮다고 할 거고 뭐 이렇게 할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기를 자꾸 거듭해서 하셔서 마음속에서 우러나서 하셔가지고 <laughs> 애들이 혼자서 하지 않고 무엇인가로부터 출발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게 좀 더 중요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정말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제가 기출만 하면 됩니다라는 소리 하는 거 절대 아니에요. 이렇게 기출을 강조하는 이유는 이 학년 때 기출학습이 좀 제대로 되잖아요. 그러면 그만큼 내가 낯선 것을 가지고 제대로 이해하고 문제를 제대로 풀고 있나, 그 다음에 응용력이나 뭐 추론 능력이 생겼나 안 생겼나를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 점점 빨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도대체 요즘에는 왜 그렇게 내신이 좋은 친구들이 수능도 좋은 친구들이 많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이 학년 때 기출, 수특 이런 것까지 다 하다 보니까는 거기서 막 독하게 하면서 기출만 하더라도 예비 고삼 때 기출에 시간을 덜 투자하고 그만큼 엔제가 됐든 낯선 모의고사가 됐든지 할 수 있는 시간이 빨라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럼 고삼으로 치면은 겨울방학에 그렇게 기출을 열심히 안 해두면 나중에 어떡할 거예요? 국어는 계속 갖고 가야 되지만은 그쵸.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이 기출을 다 다뤄주시긴 하세요. 현강 선생님, 학원 선생님. 그런데 되게 이상한 게 기출만 갖고 계속 수업을 하면은 굉장히 아이들이 이 수업이 어, 선생님이 역량이 없다고 판단하는지 어떤지 몰라도 별거 아니고 내가 혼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라는 생각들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때부턴가 기출을 제대로 해주는 수업이 없어요. 물론 선생님들이 기출을 좋은 기출을 뽑아가지고 수업할 때 중간중간 해주시지만, 그래서 아이들이 제대로 하기 힘들기 때문에 제가 이제 아까 가능하면 인강 기출 같은 거를 활용하셔가지고 해보시라는 말씀을 드렸던 거. 결국 기출로 끝나는 건 절대 아닌데 수능에서 주는 힌트를 최대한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못 본 낯선 문제를 통해서 나의 학습적 내공을 키워갈 건데, 결국은 이 낯선 문제를 통한 자기 연습을 얼마나 길게 하고 가느냐가 수능에서의 핵심인데, 그러려면 삼 학년들은 겨울방학에 기출, 그 다음 이 학년들은 내신 대비하면서 기출까지 같이 해주며, 이래서 그럴 수 있잖아요. 우리 학교는 기출을 시험 범위에 들어가지는 않아. 근데 내가 물리를 봤는데 아니면은 생활과 윤리를 했는데 일 단원이 시험 범위야. 그러면은 학원에서 해주는 거 하고 자기가 시험 대비를 하면서 기출도 들어보고 수특도 사서 혼자 해보고 그러다 보면 그게 결국 내신 대비고 수능 대비 아닐까요? 어, 그렇게 하는 게 몸에 딱 배버리면은 한번 쭉 나가는 게 아니라 한번 하고 다시 복습해요. 그럼 그게 뭐냐면 공부할 걸 이렇게 떠내는 거잖아요. 기출을 통해서 떠내고 개념했고 기출했고 수특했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퇴적돼야지 애들이 머릿속에 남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라고 음. 말씀드리고 싶어요.
특히 이제 저 내신 선행은 어떤 의미와 어, 관련이 좀 되는 거냐면, 그러니까 수능 선택 과목이 아닌 내신을 선행할 거냐 말 거냐 이런 부분하고 관련이 있는 질문이었어요. 그러니까,
아, 그래요? 수능 선택 과목이 아닌 과목들 같은 경우는 음, 고삼 때는 거의 겹치고 그냥 에이비씨로 나오지 않나요?
그러니까 어, 그렇죠. 투 과목이니까. 예, 투 과목들 같은 경우도 있고, 사탐 같은 경우도 좀 그런데, 예, 사탐 같은 경우도 그런 경우가 있다는 거죠.
예, 예. 음. 어, 사탐은 그럴 수 있죠. 예.
그러면 내신을 선행하는 것과 수능하는 것 중에 비중을 어떻게 둬야 되느냐. 그러니까 둘 다를 하겠다는 의미이시긴 한데 비중을 어떻게 둬야 되느냐.
음, 일단 이제 two 과목은, 음, two 과목은 물론 이거는 학교 아이들의 자원에 따라서 다 틀리긴 하거든요.
음. 예.
근데 저는 겨울방학 때는 그냥 수능 공부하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한 삼월 달 정도부터 two 과목 이비에스 강의 같은 거나 그렇게 깊게 안 내기 때문에, 물론 학교마다 틀리긴 하지만 더군다나 에이비씨로 나오기 때문에 그 정도로 준비를 하고 시험을 그냥 보라고 해요.
음. 음. 음.
즉, 어, 한 삼월 달 정도부터 강의 들으면서 그 다음에 학교 수업 되게 되게 열심히 들으면서 그렇게 해서 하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요.
음.
그 다음에 이거는 아이의 상황에 따라서 다 틀려요. 애들 있잖아요. 음. 도저히 내신으로는 안 될 수밖에 없는, 도-, 내신으로는 학교를 가기가, 그러니까 내신이 아니지, 수시로는 학교 가는 게 너무 불가능한 상황들도 있잖아요. 그때는 저는 그래도 막판까지 수시를 놓지 말아라.
음.
이것도 되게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런 경우는 삼 학년 때 내신은 수능 과목만 챙기면 되죠.
음.
수능 과목만 챙기는 거고, 아니면은 그러니까 수능 과목만 챙기고 나머지는 다 수능 시간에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반대로 수시 경쟁력이 되게 좋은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쨌든 방학 때 일정 부분 약간의 비중을 두면서 챙겨야지 되겠죠.
음.
그런데 다 우리 시험 경험해봐서 알잖아요. 최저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수시 결과가 좀 밴드 보면은 생각지도 못했던데 막 떨어졌다 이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힘들더라도 그 두 가지 같이 챙기다가 그 다음에 삼 학년 때 시험 끝나고 나면 얼른 수능으로 가야 되는 그런 느낌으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 고일, 예비 고일 있으시면 일이라고 한번 해봐 주세요. 혹시 예비 고일 들어와 계시면, 예. 예비 고일이나 예비 고이들에게 제가 이걸 하고 싶어가지고 오늘 아, 이거 질문 하나 더 넣, 넣어놨는데 아, 시간이 너무 갔어요 지금.
네.
그러니까 말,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하나 해주세요.
어, 내신하고 수능학습.
아니, 아니 밑에 선행의 의미.
아, 선행의 의미.
그러니까 제가 느끼기에는 선행이라는 것에 대해서 뭔가 잘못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음. 음. 그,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고일 올라가는 겨울방학 때 미적을 하고 있다.
음, 할 수 있는 아이도 있고, 어, 어, 할 수 있는 아이도 있고, 못하는 아이도 있거든요.
어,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건 미적을 하는 아이가 있어요. 근데 우리 아이는 지금 이제 수원도 아직 안 했어요. 어, 근데 미적을 안 해서 불안해요. 그런 분들께서는 어쩌면 선행이라는 것에 대해서 어, 다르게 인식하시는 게 아닌가.
어, 음. 예, 지금 아이들 만나고, 그래서 어쩌다 보니까 제가 요즘에 재학생들 워낙 많이 만나니까, 그래서 제가 꼭 뭐를 물어보냐면, 수학 선행을 어느 정도 했었는지 고등학교 들어오기 전에 꼭 물어보거든요.
음.
그러면은 미적까지 한 애들도 있고요. 수원 수학도 한 애들도 있어요. 그럼 제가 물어봐요. 기억나? <laughs> 아니요? 그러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아이들의 역량에 따라서 다 틀리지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 아이가 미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 아이가 방학 때 되게 힘들게 미적을 돌렸어요. 그러고 나면은 이 아이가 미적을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꾸준하게 메이크업을 할 수 있을 만큼의 시간이 확보가 돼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걸 못했다고 너무 불안해하는 친구들이 있고, 그래서 이제 오늘도 이제 누가 여쭤보셔서 요 친구네 학교는 이 학년 때 수원수투 미적까지 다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굉장히 진도가 빡세죠. 그래서 지금 어쨌든 예비 고일인데 수상하는 끝내고 수원투를 조금 시작해서 하고 있는데 미적을 옆에서 다 하고 있으니까는 다 너무 불안하다고 한다. 어떻게 해야 될까? 그리고 수학을 그렇게 잘하는 친구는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했어요. 미적을 선행을 나간다 치면 이 친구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미적을 갖다가 복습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나요? 그랬더니 없을 것 같대요. 그래서 제가 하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무슨 말씀 드렸냐면 대신 수원투를 갖다가 조금 하고 있고 수원투를 심화를 갖고 간다면은 예비 고이 겨울방학 때 수원투가 일정 정도 돼 있는 상황에서 미적에 시간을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훨씬 많을 거다. 그때 가서 하셔라. 그러니까 저는 되게 정확해요. 선행 이거 하고 한번 끝내서 일 년 있다 할 거면은 머릿속에 남아있는 애들은 없다라는 거죠. 적어도 선행을 했으면은 다음 학기에 내가 그걸 진행을 하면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그게 반복하고 복습이 될 수 있어야지 아이들이 그 선행의 효과가 있는 거고, 우리 이제 이미 밴드에서 보면 엄마들 선행보다도 심화를 해갖고 가라 소리 되게 많이 하시던데요. 네, 옆에서 그렇게 하면 당연히 불안하죠. 당연히 불안하죠. 그리고 그거는 할 수 있는 애는 하면 되게 좋다니까요. 어, 지금 미적까지 할 수 있는 친구는 얼마나 좋아요. 어, 그래서 주변에서 어디까지 해야 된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이가 이거를 하고 충분히 내 걸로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이번 학기에 선행했던 것들을 애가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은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리뷰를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상황이 되는 만큼만 해갖고 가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본질로 생각하셔야 되는 거는 소화할 수 있냐라는 거고요. 그 소화의 기준 자체가 지금하고 나중에도 할 수 있느냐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친구한테는 반학기만 선행하는 게 가장 효과적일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또 어떤 친구한테는 한 학기를 하는 게 효과적일 수도 있고.
일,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설명드리냐면 선행의 의미는 현행에서 시간을 확보하는 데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 학교에 들어가서 삼월 달에 수업을 듣는데 백을 받아들이는데 백을 받아들이, 드려야 되는데 내가 오십을 알고 있으면 오십만 해도 그게 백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오십을 정확하게 알고만 있으면 문제는. 근데 이걸 백을 수박 겉핥기로 해서 다시 가면 처음부터 다시 또 백을 해야 되는 문제가 생기잖아요.
맞아요. 진짜로 다 다시 새로. 음.
예, 그렇게 되는 문제니까 그렇게 따지면 선행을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건, 그는 한번 봤다는 의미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선행을 하는 건 현행에 갔을 때 시간을 확보하는 게 초점이에요.
어, 그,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일 년 뒤에 과정을 선행한다. 그럼 그 친구가 일 년 뒤에 갔을 때 현행에서 시간을 버는 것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 그것이 선행의 본질적인 의미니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해두고 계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수학을 진도를 한번 나가가지고 과연 그걸 이해하고 다 풀 수 있을까요? 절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아요. 수학 같은 경우는 제가 처음 나가는 진도는 세 시간 수업을 들었으면 최소 여섯 시간은 복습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런 것들이 되지 않고 가서 듣고 오고 그 다음 숙제로 문제를 푼단 말이에요. 딱 어디까지 푼다고요? 내가 대충 풀 수 있는 딱 여기까지. 즉 똑같은 수준의 문제만 대충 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하라고 그래요. 학교에서 학원에서 수업 진도를 나갔어. 그리고 복습을 충분히 했어. 근데 제가 곱하기 이만큼 하라고 그랬잖아요. 숙제도 당연히 해야 되고, 그러면은 다른 교재 한 권을 또 잡아가지고 내가 그날 배웠던 것들을 진짜로 배운 대로 적용해서 풀고 있는지. 그러니까 제가 진도를 요렇게 나가지 말고 나갔어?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 또 한 번 하고 그리고 다음 나가고 요렇게 하라고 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좀 짚어주고, 그리고 특히 수학이 약한 친구들은 고등학교 들어가서 첫 시험을 잘 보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럼 그 친구들은 다른 무엇보다도 지금 진짜 중요한 건 수학 상하를 되게 열심히 하는 거. 왜냐하면 하를 조금 해줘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여름방학이 너무 짧기 때문에 여름방학 때 하를 다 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면 상 위주로 가되 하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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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걸로. 그렇게 이과 같은 경우는 반학기 선행은 돼야 돼요. 최소. 학교 커리에 따라서 틀리긴 하지만은 문과 같은 경우도 반학기 정도 선행되면 너무 좋기는 하죠. 근데 그거조차도 안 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현행을 중심으로 가되, 현행을 중심으로 가되, 그러니까 학원 진도 나가는 거에다가 밑에다 한 번 더, 한 번 더. 이게 뭐 과외 선생님이 됐든 아니면 인강이 됐든 아니면은 내가 혼자서 풀어보는 게 됐든 이렇게 해서 짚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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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그냥 진도 나가는 걸로는 절대 아무것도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수학을 좀 잘하는 친구들은 이 학년 때 제발 기출을 제대로 한번 해두면은 삼 학년 겨울방학 때부터 엔제나 모의고사로 그냥 갈 수 있겠죠?